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허솔민 부장입니다.
네,
이사님, 저희 오늘은 어디로 나왔죠?
오늘 나온 곳은 야당동이에요.
네.
야당동인데 저희 채널에 인기 동영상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김민채 팀장님하고 허 부장님이 함께 찍었었던 그 현장이죠.
음,
그 현장인데 지금 한 개 동이 추가로 올라왔어요.
음,
예, 마지막 동이 올라왔고 지금 복층 타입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맞아요. 음, 구조와는 어떻게 될까요?
네. 구조는 우선 일 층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나와 있는데 거실 주방이 일 층으로 굉장히 넓게 나온 게 특징이에요.
네. 음,
음. 그리고 복층 같은 경우에는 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왔는데 어, 세대 분리형 복층은 아니고 오픈형 복층이라 그래서 통으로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복층 세대로 되어 있고요.
네. 음, 음, 맞아요. 음,
우선 가장 인상적인 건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폭이 칠 미터가 넘고 길이는 딱 십 미터 정도 나와요.
음, 음,
수저, 수도랑 뭐 전기 콘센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활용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 집의 분양가는 어떻게 되죠?
분양가는 오억 미만이고 아주 살짝 빠져요, 오억에서.
네. 음,
그리고 실입주금은 일억 이천입니다.
음,
근데 요즘 대출이 쉽지 않은 시국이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유선문의 꼭 좀 주셔서 상담을 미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네, 바로 가시죠.
네, 전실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우선 이쪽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이 세 칸 들어가 있어요.
음,
세 칸 들어가 있고 밑으로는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인데 일 층하고 복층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죠?
그 바닥 같은 경우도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실내로 먼지 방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단차 시공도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네.
중문은 망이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브론즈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음, 음, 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맞아요.
그죠? 여기는 뭐 성인이 사용해도 크게 부족함이 없을 그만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사이즈 표기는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중창호가 역류창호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벽지는 실크 벽지고 바닥은 강마루고요.
네. 음,
이거를 많이 안 봐주신 것 같아서 좀 섭섭한데, 제일 중요한 거, 예.
네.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약간 미니 드레스룸? 깊게 되어 있는 이렇게 붙박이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이렇게 넓은 공간이 깊숙이 있어요.
오, 음,
제가 들어가더라도 공간이 충분히 남아요.
맞아요. 남아요?
여기 허부장님도 들어올 수 있어.
네. 그쵸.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방금 움찔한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돼 있어서 사계절 옷까지는 사실상 조금 무리가 있지만 지금 뭐 맞는 계절 옷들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전혀 부족함 없이 잘 나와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방.
이 번 방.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양창 구조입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음, 와, 그러네요.
그죠? 예.
네.
옵션들은 동일해요. 시스템 에어컨에 뭐 이중창호에 뭐 실크 벽지, 강마루 이런 거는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물론 각 방마다 설치가 돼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양창 구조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고 개방감이 그래서 더 좋다라는 거.
음, 음, 네. 음, 음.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음, 여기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요거는 일 층 설명 끝나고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네, 마지막에.
먼저 공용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공용욕실은 굉장히 넓어요.
오,
정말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우선 선반일체형 레인샤워기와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약간의 단차는 좋습니다.
음, 음,
반다리형 세면대, 그리고 대리석 선반, 거울 수납장 다 들어가 있고, 벽면 타일과 바닥 타일이 패턴이 비슷하고 색상이 같기 때문에 일체감도 주고 통일감도 줘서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만한 사이즈면 파티션이 아니라 샤워 부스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러게, 왜 안 해놨을까요? 이렇게 넓은데?
뺐습니다. 네, 빼고 분양가도 같이 조금 빠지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 기준층은 약간 뭐 알파룸 공간처럼 만들어진 공간인데, 복층 같은 경우에는 계단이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는 안 해놨어요.
<laughs> 네, 네. 오, 네.
근데 여기도 창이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계단 밑에 공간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으로 짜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쵸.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인데요.
거실.
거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통창 시공을 했어요.
음, 네.
통창 시공이 들어가 있고, 대용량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허부장님 이쪽으로 와주셔야 돼요.
네.
왜 제가 막힘없는 영구조망이라고 했느냐. 이 앞에 있는 땅들이 예, 예, 예.
음, 열죠? 방충망을? 네.
이 앞에 있는 땅 저까지 한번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유지가 같이 섞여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일단 도로가 없는 맹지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풀어서 건축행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쵸.
수도 매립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뭐 파주시에서 팔 리도 없고, 그래서 사실상 여기에는 건축행위가 이루어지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평생 조망이 보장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천장으로 이렇게 한번 비춰봐 주시면 메인등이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까지 쫙 이어져요.
음, 네. 오,
이쪽으로 보시면 네, 그렇게. 그래서 메인등과 매립등 등이 잘 어우러져 있죠.
오,
네, 그렇게 돼 있고, 이곳에 이제 비기오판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넓어요. 굉장히 넓고, 요거는 이제 식탁등.
맞아요. 음,
식탁등인데 이 공간이 넓으니까 이쪽으로 사 인 식탁 정도, 육 인 식탁, 가로 배치든 세로 배치든 편안하게 하시고, 육 인은 좀 세로는 힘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육 인 식탁으로 하려면 가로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해서 이렇게 식탁등 밑으로 식탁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주지만 하부장 공간으로 되면서 대면형 주방인데 재밌어요.
네. 음, 음,
보통 대면형 주방 하면은 개수대가 이쪽에 있어서 설거지하면서 티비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요리할 때 이제 엄마가 티비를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오. <laughs> 그니까요. 음, 맞아요.
아빠가 있으니까. 하츠사의 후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츠사에 이게 이제 인덕션 이 구에 하이라이트 일 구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하이라이트가 메인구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음, 네.
그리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맞춤 장들, 이렇게 주방 수납 장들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차이가 있어요.
음, 어떤 거요?
열 처리된 도장 제품이 아니에요.
어,
근데 싱크대에서도 그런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저를 직접 만나시면 제가 세세하게 다 가격 비, 비, 비교도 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래서 냉장고 자리 이렇게 맞춤장이 있는데 여기에는 아직 갖다 놓지를 못했어요. 근데 삼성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 여태까지 이제 가장 많이 보셨던 그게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음, 네. 음, 네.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오시면은 밑으로 이제 하부장 공간이 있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요.
음,
식기세척기랑 광파오븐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안 들어왔지만 광파오븐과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그거까지는 들어가고 있고요.
음, 네. 음, 네.
이쪽으로 가서 보시면 개수대가, 사각 개수대가 굉장히 넓고 깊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수전도 하츠사 거예요.
오,
하츠사 거고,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넓죠.
맞아요.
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 그래서 이쪽으로 또 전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뭐 커피 머신, 토스트기 이쁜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네.
주방 소형 가전들 인테리어 넣기가 좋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이중창으로 음 크게 나와 있죠.
오, 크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지금 앞에 공사하고 있거든요.
네, 네.
문 열면 이쪽으로 이제 그 빌라 한 동이 올라오긴 할 건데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혀 답답하실 일이 없고, 지금 이렇게 창을 닫았을 때 뭐 공사 소음은 전혀 들어오고 있지가 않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쪽으로 아, 죄송합니다. 바로 또 이 옆쪽으로.
<laughs>
여기는 냉장고 자리 맞춤장인데 우리가 계약하다 보면 나 냉장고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버리기 아깝다 이러신 분들, 어머님들 많이 계세요.
음. 어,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저는 당근마켓을 깔아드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 난 그런 거 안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다용도실에 갖다 놓는다든가 조금 처치곤란이었는데 여기는 냉장고 자리를, 양문형 냉장고 자리를 하나 여유를 더 줬어요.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냉장고 안, 그 세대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또 한 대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음, 네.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보조 주방이 이렇게 있어요.
음, 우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보조 주방인데, 예, 미니 싱크볼도 굉장히 커요, 사실.
그쵸.
예, 이게 오피스텔에 혼자 사는 일 인 가구 오피스텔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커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이 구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음, 그쵸.
그래서 오래 끓여야 되는 음식이라든지 뭐 생선 굽는다든지 그런 것들은 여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탄성 코팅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바닥은 이게 우드 타일인데, 예, 레트로 트레인 패턴이죠.
음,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뭐 나무는 아니고 당연히 타일이니까 마음 놓고 생활하실 수가 있고, 수전도 이쪽에 있지만 이쪽에도 있어요.
네.
그래서 워시타워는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음, 네.
안타깝게 워시타워 옵션은 이번에는 빠졌다.
빠졌죠?
네, 빠졌어요.
<laughs> 네.
근데 다용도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갖고 활용도가 아주 최고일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리고 이제 안방. 안방 공간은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안방. 오, 맞아요.
잘 나왔고, 특징적으로는 천장 한번 비춰봐 주시면 우물형이에요.
음, 음,
우물형 천장으로 조금 더 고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더 좋고, 이쪽도 이제 뭐 마찬가지로 케이씨씨 이중 창호예요.
네. 음,
정정할게요. 방의 모든 창호는 케이씨씨예요.
네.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되어 있고, 그냥 이쪽에서도 아까 찍었었던 거실하고 view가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당장 막힘도 없고, 이렇게 보면 저런 아, 큰 나무를 어디서 쉽게 볼 수가 없는데 이쪽 오면 좀 볼 수 있죠.
음, 음, 그니까요. 네.
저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옵션은 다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뭐 실크 벽지, 강마루, 마지막으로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음, 네.
우선 드레스룸 보이지만 제가 예, 부부 욕실부터 안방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이 크기가 또 미쳤어요.
맞아요. 엄청 넓어요, 여기도.
여기는 거의 공용 욕실하고 길이만 살짝 짧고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맞아요.
동일한 옵션. 이런 거 다 들어갔는데 똑같이 아쉽죠.
음,
네, 충분히 사이즈가 나오니까 여기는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어도 샤워 파티션 정도만 직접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네, 그렇죠.
저기, 저기 안 하셨는데?
아, 드레스룸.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 층 올라가시면 드레스룸은 양쪽으로 있어요.
<laughs> 네.
한번 비춰봐 주실까요?
오, 이쪽부터 여기도 굉장히 깊어요.
네, 저쪽까지.
이렇게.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꾸며져 있는데 딱 가운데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이중창으로 되어 있잖아요.
음, 그쵸. 네.
서랍장도 두 개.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남편, 아내분 이렇게 딱 가운데 나눠가지고 사용하면 되는데, 보통 아내분들이 옷이 더 많으니까 네, 남편분들이 좀 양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그쵸.
이제 이 층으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폭이 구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맞아요.
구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왔었어요.
음,
철제 프레임에 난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뭐 이 정도 경사 완만한 걸로 놓고 보면 타운하우스 저리 가라요 지금.
맞아요. 튼튼하게 잘 지어졌어요, 또.
맞습니다.
음, 전혀 무섭지가 않아요.
올라오시면은 이 층에도 이렇게 비디오폰은 있어서 일 층까지 안 내려가고 이 층에 있다가도 바로 문 열어줄 수 있고요.
음, 음.
와서 보시면
야, 이게 통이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어마어마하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지붕 모양으로 깎여져 있는 곳들을 다 수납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다 넣어드릴 거니까, 사용 빈도가 낮은 짐들은 이 다, 아, 그 복층 공간에다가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오, 네. 음, 이쪽으로도 공간이.
그리고 고가 가장 낮은 곳도 백구십이 넘어요.
네. 맞아요.
백구십이 넘고 가장 높은 곳도 이 미터 거의 이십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뭐 머리 닿거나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복층 공간도 바닥은 물론 보일러 배관 공사가 되어 있고, 아까 저기 비디오폰 설명해 드렸던 곳에 리모컨이 아직 안 설치, 설치가 아직 안 돼 있어서 말씀 못 드렸고, 맞통풍 구조의 창인데 저쪽에도 창호가 또 있어요.
음, 음, 그쵸. 네. 삼통풍이죠?
그 있는 말인가요? 삼통풍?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부장님 잠깐, 아유, 화면 자꾸 이렇게 움직여서 어지럽겠다.
음,
이쪽으로 티비 유선단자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뭐 티비 설치하시고 가족실 개념으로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죠?
음, 음. 맞아요.
이렇게 돼 있고, 대망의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굉장히 넓은.
여기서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야, 씨.
와, 새 소리 봐. 저 새 봐봐요. 날아가네.
날라갔네? <laughs>
집이 넓으니까 배수구는 끝마다 다 있고요.
예. 그쵸?
일단 이쪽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징크로 마감을 했고 벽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쪽으로 수도 동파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해놨죠.
음,
요거 열면은 요 안에 저렇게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수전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기 콘센트, 요거는 이제 에어컨.
음, 전기 콘센트, 실외기 공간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 넓은 공간은 정말 꾸미기 나름이죠.
복층에도, <laughs> 맞아요.
예.
여기 데크 깔고 뭐 정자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넓다고 말씀하시, 말, 말하는 거고요.
그 왜 이렇게 정, 정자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 젊은 분들 취향이 아닐 수 있어요. 여기는 그냥 진짜 루프탑 테라스로 뭐 반씩 나눠서 부장님 말씀대로 뭐 반은 데크 깔고 반은 인조잔디 깔아놓고 그 모리안처럼 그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유용하고 이쁠 것 같은데, 수전도 나와 있고 전기 콘센트도 이렇게 뽑는 게 우리가 볼 땐 당연한 건데 건축하는 입장에서 또 그게 안 그런 현장도 많잖아요.
<laughs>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많죠.
여기는 정말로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주변이 막힘도 없고, 저 황룡산인가요?
음,
저 산도 이렇게 보이는 게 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굉장히 개방감 있고, 바람도 솔솔 잘 불고, 네.
맞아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사람들이 원하는 게 개개인이 다 다르구나라고 느끼는 게, 부장님하고 저하고 촬영하고 뭐 팀장님도 그랬지만은 정말 괜찮게 나왔다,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가능하다, 이런 복층들도 보여드렸을 때 이런 복층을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만나시잖아요.
음, 음, 음. <laughs> 맞아요. 예, 그쵸.
참 재밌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복층 공간에 뭐 세대 분리 가능한, 세대 분리까지는 아니어도 방 공간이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뭐 욕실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은 그런 또 타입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니까요. 예.
이 현장이 아니다 뿐이지.
네.
구독해 주시고요.
음,
<laughs> 원하시는 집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찾아드리고 그럴 테니까 부담 없이 유선문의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연락 자주 주시고요.
네, 오늘도 시청이, 시청하시면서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구독자가 보는 것보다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쵸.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절반 이상 될 때까지는 이 멘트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네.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